안녕하세요. 사진작가 김정동입니다. 오늘은 라이트룸에서 간단하게 네거티브 필름 스캔본을 이제 원래 색상대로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스캔을 이제 뭐 필름 스캐너나 이제 뭐 접사 렌즈로 찍어서 이렇게 스캔본을 구하면은 이제 원본 이 네거티브 필름은 색상이 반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리 색상을 뭐 수정을 해도 이게 잘 바뀌지가 않는데 이렇게 원본 사진을 이제 바로 쓰시지 마시고 마우스 오른쪽 하시면은 Create Virtual Copy라고 복사본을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복사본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제 크롭을 하실 건데 단축키는 R 버튼이고 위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크롭 오버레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으시면은 이제 자물쇠 모양을 잠금을 하시면은 이 비율대로 그대로 이제 조절이 되는 거고, 풀면은 마음대로 이제 크기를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이제 정방향 66 포맷으로 이제 사진을 촬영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사진을 적당하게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눌러 주시면은 이렇게 사진만 딱 크롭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 반전된 색상을 이제 원래대로 돌리려고 하면은 커브를 이용하시는 게 제일 간편하고 좋습니다. 이 커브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색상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 커브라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포인트 커브는 이 점을 각각 찍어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나오는 건데 다른 거는 이제 S 커브, 그리고 이제 각각의 색상 영역대로 돼 있는데 이 포인트 커브를 가지고 이 밝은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고 반대쪽으로 어두운 부분 내려주시면은 커브가 이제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데, 그래도 여기서 색상이 좀 이상이 나올 겁니다. 지금 보시면 푸르스름하게 나오는데 여기서 W 키를 눌러주시고 여기 오른쪽 스포이드 표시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화이트 밸런스를 잡게 되는데, 이 사진에서 이제 흰색일 부분, 내가 봤을 때 하이라이트, 여기 헤드라이트가 흰색이다 싶으시면은 그냥 여기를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운전석에 있는 이제 백미러가 흰색이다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번호판 위에 이제 라디에이터 쪽에 이렇게 이름 있는 부분을 흰색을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잡는 거는 그냥 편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비슷하게 되지만은 여기서 다시 라이트룸으로 뭔가 수정을 하려고 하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시 포토샵에서 한번 기본 세팅을 그대로 뭐 라이트룸에서 다시 저장하셨다가 이제 다시 불러오셔도 되고, 뭐 포토샵을 쓰시면 포토샵에서 다시 한번 갔다가 그냥 저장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포토샵이 있어서 그냥 포토샵으로 뭐 한번 다시 불렀다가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포토에 들어가시면은 Edit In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포토샵, 이거는 이제 뭐 단축키는 컨트롤 E인데 이 외부 프로그램은 마음대로 그냥 옵션에서 다시 설정을 할 수 있으니까 편하신 대로 이제 쓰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포토샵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그냥 포토샵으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토샵을 불러오게 되면은 뭐 다른 거 수정 뭐 하셔도 되지만은 저는 그냥 그대로 그 컨트롤 S를 누르면은 여기 바로 저장이 됩니다. 저장을 한다고 해서 아까 그 파일 위에 덮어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이 파일을 라이트룸에서 수정된 사진을 그대로 다시 저장을 하게 되기 때문에 다시 라이트룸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옵션 값들이 전부 다 기본, 예, 아무것도 수정이 안 돼 있는 사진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은 되고, 앞에 보시면은 이 사진은 지금 색온도가 완전히 파란색 밑으로 다 내려가 있지만 더 이상 내리고 싶어도 더 내릴 수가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토샵으로 한번 갔다가 다시 오셔도 되고 라이트룸에서 한번 저장을 했다가 그 사진을 불러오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불러온 사진을 이제 자신의 취향대로 이제 수정을 하면 되는데, 수정을 하게 되면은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되겠죠. 근데 여기서 뭐 간단하게 그냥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은 그 노이즈나 뭐 sharpen 같은 경우는 따로 필름에 그 스캔했던 그 느낌이 있기 때문에 따로 건들지는 않고 색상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하느냐 아니면은 노출값을 먼저 조정하느냐 이 차이인데, 저는 노출 차이가 크지 않다라고 생각하면은 화이트 밸런스를 먼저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이제 아까 라이트룸에서 한번 그 화이트 밸런스 조정했지만은 여기서도 화이트 밸런스를 더 조절했습니다. 아까는 파란색 밑으로 더 가지 않았지만은 여기서 또 누르시면은 또 색깔이 바뀌죠. 아까는 2000까지 내려갔지만은 여기서는 35만 내려가도 색깔이 또 완전 바뀌죠. 자, 여기서 뭐 노출은 그냥 뭐 적당히 다 맞다고 생각이 들고, 뭐 하늘 부분을 조금 더 살리고 싶다면은 하이라이트나 그 다음에 여기 화이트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색감을 조금 조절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컬러 믹서나 이제 컬러 그레이딩 이 두 가지를 바꾸시면 되는데, 뭐 어느 걸 쓰셔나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가 특정적인 색깔을 워낙 이제 좀 바꾸고 싶다 그러실 때는 여기 컬러 믹서를 가지고 이 스포이드 같이 생긴 부분을 이렇게 색깔을 바꿔주시면은 이게 색조가 이렇게 바뀌죠. 예, 바뀌고 그 다음에 채도를 좀 더 높이고 싶다. 그러면은 또 이렇게 채도를 조금 바꾸셔도 되고, 그리고 밝기를 조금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밝기도 조금 더 바꿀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 이제 컬러 믹스 같은 경우는 색깔의 일정 특정 부분만 바뀌게 되는데, 이 컬러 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글로벌이라고 이제 전부 다 구면체로 돼 있어가지고 한 번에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꺼번에 뭐 세피아 톤을 바꾼다거나 뭐 흑백으로 바꾼다거나 이럴 때도 뭐 색상 영역인 부분에서는 컬러 그레이딩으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뭐 프리미어라든가 뭐 다빈치 리졸브 같은 프로그램에서 많이 쓰이기도 하지만 이제 라이트룸에서는 그냥 가볍게 여기 가운데 점을 가지고 조금만 바꿔주시면은 조금 뭐 내가 따뜻한 느낌이 좋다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바꾸셔도 되고, 조금 더 차갑게 했으면 좋겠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서도 밝기를 아래쪽에 루미넌스를 바꾸시면은 좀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색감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조절하시고 다른 영역들도 뭐 취향껏 이렇게 바꿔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서 작업을 해 보시면은 아주 쉬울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요약을 해드리면은 반전된 사진을 톤 커브에서 이 그래프 수치를 바꿔서, 자, 여기서 제가 여기서 다시 이 사진이 포지티브인데 네거티브로 한번 바꿔보려고 하시면은 이렇게 그냥 색깔을 완전히 이렇게 그래프를 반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화이트 밸런스를 뭐 여기서 아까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바꾼다거나 요렇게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바꾸시면 아까처럼 네거티브 그런 느낌이 나게 되니까 한번 바꾸실 수 있으실 때는 이렇게 천천히 한번 해보시면은 예, 원래 스캔만 했을 때와 조금 색감을 잡아줬을 때 이렇게 느낌이 다를 수가 있죠. 그리고 뭐 조금 더 색깔을 조정하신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뭐 조금 더 컨트라스트를 조금 높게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제 원래 있는 사진들하고는 조금 더 다르게 이렇게 맞춰줄 수가 있을 건데, 뭐 한번 천천히 해보시면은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